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고 해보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신 분들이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해서 가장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은 대전에 있는 경우가 예. 많고요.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은 서울에 많이 있습니다.
어, 제 전화번호가요. 공일공 오육일팔. 어, 그 창진원에서 운영하는 K스타트업 활용하셔서 많이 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기 드시고요. 일사구칠 누르고 연결하시면 저희 콜센터로 연결됩니다. 저희 중소벤처기업부의 모든 정책에 대해서, 그리고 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정책에 대해서 바로 상담하시고 연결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전화 받을 겁니다.
창업하기 시작을 하긴 좋은 환경인데 정말 성공하기에도 좋은 환경일까? 여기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의문이 있는데요.
국내에 있는 중소기업들에게 그 전시회를 지원하는 사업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걸 좀 개별 참가 지원 사업으로 좀 제도를 한번 보완해 주시면 어떤가 그렇게 제언 드립니다.
청소년들을 위한 어 이제 창업 관련 지원 사업도 한번 해주시면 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벤처라는 회사들에 대한 평가 자체를 조금 숫자로 하지 않고 감도 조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좀 가치에 대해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재기 펀드에서 어떠한 협회나 아니면 그런 쪽에 좀 더 집중적으로 지원을 해주셨으면 하는데,
어, 재기 펀드가 지금 상당한 규모로 조성됐다는 걸 말씀드리고,
내년 예산에 반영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반영을 해서 현장에서 좋은 창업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지금 서민경제에 돈이 돌게 하겠다는 저기 저희의 정책들이 어, 이런저런 어, 문제가 있어서 어, 불만도 굉장히 많고 그런 것도 알고 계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함께 여러분들과 이렇게 어, 문제를 함께 풀어 나가야지만 어, 우리 경제가 다시 어, 뛸 수 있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